금강경은 우리가 어떻게 수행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다른 비, 비불교의 신앙은 다른 누군가에게 복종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불교에서는 여러분 자신을 믿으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바깥을 찾을 필요가 없습니다. 혹은 다른 불보살님이 상을 쫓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은 단지 여러분 자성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불경은 여러분 안에 이미 들어있는 지혜를 상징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숨겨진 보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성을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밖을 쫓지 않습니다. 이 마음을 이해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그것을 분석하고 분해하고 공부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아무도 이 마음을 진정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 그런지 압니까? 왜냐하면 마음은, 여기서 이 마음은 여러분의 진정한 마음을 지칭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분별하는 때 사용하는 그런 마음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진정한 마음입니다. 첫 번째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자신이 이 진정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거짓 생각하는 마음하고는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생각하는 마음에는 의지하지 말아야 됩니다. 마음과 감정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감정은 업보입니다. 누군가에게 감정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어떤 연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사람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느낍니다. 이것이 엇보입니다. 그래서 아난다가 마든가의 딸을 만났을 때그 순, 그가 그녀가 그를 보는 순간 그녀는 사랑에 빠졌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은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로 500생을 이미 지냈기 때문입니다. 이 감정적 애착이 굉장히 깊습니다. 남녀 간의 사랑뿐만 아니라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그것은 전생에서 이루어진 관계입니다. 이 감정적 애착을 끊고자 한다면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끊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것이 바람직하짐을 알았기 때문에 그것을 끊을 수가 있습니다. 이 진정한 마음은 분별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랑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진정한 마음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 진정한 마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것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생각하는 마음에 의지한다면 그것을 이 진정한 마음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생각하는 마음에 의지해서 그것을 이해하려고 하면 이 마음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의식하는 마음은 자신이 맞다고 굉장히 확신합니다. 이 진정한 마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여러분은 올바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할수 있는 올바른 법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혼자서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수행자들이 공통적으로 그들은 스승을 만납니다. 그들은 혼자서 수행을 하지 않습니다. 복기 있는 사람들은 선지식 곁으로 갑니다. 이 진정한 마음을 이해하는 사람들은 더욱더 겸손해집니다. 그들은 진정 겸손합니다. 그들은 확신에 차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점점 더 확신이 줄어듭니다. 많은 종파에서 그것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여러분이 따를 수 있는 많은 길이 있습니다. 이 경의 가르침은 여러분이 차에 대한 집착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염불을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왜 왕생을 하지 못합니까? 에다수 염불하는 사람들이 왕생을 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평생 동안 염불을 하지만 왕생을 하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상에 집착을 합니다. 그들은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기본적으로 정토 법문은 연불이라는 상에 집착을 하면 안 됩니다. 대승 정토에서도, 대승 정토에서는 연불을 하라고 하지만 이 연불하는 것에 집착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나는 염불을 하고 그리고 다른 것은 할 필요가 없어. 그들은 미혹합니다. 그들은 평생 시간을 들여서 염불을 하지만 자신이 진전하고 있는지 아닌지조차 알지 못합니다.